안녕하세요. 카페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제가 새로운 드리퍼는 아니고 이전부터 있었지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드리퍼, 저도 이제 사용한 지 얼마 안 된 드리퍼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요 드리퍼인데요. 이게 모양이 보면 칼리타라고 되어 있죠. 네, 칼리타 드리퍼입니다. 칼리타 드리퍼인데 이거는 칼리타 사이폰이라고 합니다. 아래쪽에 모양을 보면 약간 다르죠. 구멍이 하나밖에 없고, 보통은 칼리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물이 안쪽으로 모여서 밑에 구멍으로 바로 추출이 되도록 만들어진 드리퍼가 칼리타 드리퍼인데요. 이거는 구멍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멜리타랑 좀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멜리타랑은 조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사이폰이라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이폰이 기압의 차로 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드리퍼인데, 이것도 신기하게 그런 원리를 적용한 드리퍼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사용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신기해요. 자, 여기 보면 요 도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자, 여기를 빼면 멜리타랑 비슷하죠. 요거까지는 멜리타랑 비슷한데 요거를 끼면 뭐 별거 없습니다. 여기 보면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자, 요 바닥면 아래쪽에 닿는 이 바닥면에 약간 깎여 있어요, 이쪽이. 그래서 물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바닥하고 닿을 때 약간 요 밑에 보이시죠? 이만큼 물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딱 끼잖아요. 그럼 신기하게 물이 떨어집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이 낮게 있으면 안 떨어지고 물이 조금 더 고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쫙 빨려 들어갑니다. 낮은 틈으로 쫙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물이 조금 남아있는 거는 그 틈만큼 남아있는 거거든요. 신기하죠? 요 드리퍼, 일반 칼리타 드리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필터에서 나온 커피가 바로 쭉쭉 떨어지는 원리이죠. 원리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내리다 보면 커피가 밑에 고여있는 현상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보자 분들의 경우에는. 근데 이 드리퍼는 물이 고일 틈이 없이 바로바로 쭉쭉 빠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초보자한테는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고여 있어서 커피와 물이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는 것을 방지하는 원리죠. 그래서 이걸로 한번 제가 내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물이 어떻게 쫙쫙 빠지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칼리타 드리퍼를 잘 다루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칼리타 드리퍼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약배전보다는 중강배전을 추천을 드리는데, 칼리타가 굉장히 깔끔한 커피의 맛을 표현해 주면서 마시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커피를 만들어 주는 드리퍼거든요. 누군가 칼리타 드리퍼를 폄하한다, 그러면 저는 커피를 잘 모르는 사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칼리타 드리퍼로 드립 훈련을 하지 않으면 다른 드리퍼로도 잘 내릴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칼리타 드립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이 영상에서는 다른 설명 없이 그냥 드립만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드립을 할 때에는 커피를 최대한 뒤섞지 않고 물을 얹는다는 기분으로 드립을 해 나갑니다. 구멍이 하나라서 물 내려오는 속도가 굉장히 느릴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거는 사이폰 원리에 따라서 커피가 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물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래서 물이 내려가는 속도가 구멍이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빨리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1차를 내리고 물이 거의 떨어질 때쯤, 물이 쫙 나오다가 이제 방울방울 떨어질 때 2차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리타 드리퍼는 수위가 확 높아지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 돼요. 여기 이제 물가에 물이 비치죠. 물이 비치면 물줄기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물줄기 조절을 하셔서 물이 커피를 넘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벌써 2차가 끝났어요. 네, 물이 쭉 나오다가 지금 물이 거의 다 나왔죠? 3차 또 들어갑니다. 이게 내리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물을 붓는 족족 아래로 쫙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드리퍼라고 느꼈거든요.
네, 이제 단점은 안에가 요 드리퍼 색깔이 검은색이라서 안에서 어떻게 물이 떨어지는지 보이지가 않는다는 게 단점입니다. 자, 이제 저는 300ml까지 추출을 하고 이제 드리퍼를 뺐습니다. 자, 이제 마셔볼게요. 커피 색깔 한번 보실까요? 네, 이런 맑은 느낌으로 커피가 잘 내려왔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저는 이 커피를 이미 다른 드리퍼로, 고노 드리퍼로 뭐 이렇게 내려보고 마셔봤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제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칼리타 이 판매 페이지에 보면 깊은 커피의 맛을 더 느낄 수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일반 칼리타보다는 약간 더 바디감이 있는 느낌? 이제 우리가 이 드리퍼를 사용할 때 이 드리퍼에는 어떤 원두가 맞는지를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인식을 하시고 이 드리퍼에 맞는 원두가 있을 때 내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내려봤을 때는 약배전보다는 중강배전에 어울리는 드리퍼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구할 수 있으면 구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4,000 얼마예요. 4,000 얼마. 그래서 재밌는 드리퍼니까 여러분 칼리타만 쓰기에 내가 좀 심심하다 했을 때 칼리타에서 만들어진 드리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커피로 늘 행복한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